여러분, 아마 분명 여러분들의 가장 큰 궁금증은 나는 말년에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을까라는 것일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것이 어디를 보면 정확하게 드러나는지 궁금하지 않으시나요? 네, 여러분의 말년복은 모두 이곳에 다 드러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우리 상학에서는 변상이라는 말을 참 많이 사용합니다. 네, 이는 사람의 관상이 계속 변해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물론 본인은 이것을 잘 느끼지 못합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 특히 오랜만에 만난 사람들은 이것을 아주 쉽게 느끼게 된다는 것이죠. 하여 우리 참 많이 변했다느니 또 많이 달라졌다느니 라는 말도 하죠. 맞습니다. 이것이 사실 그 사람의 얼굴의 변화로 인해 그러한 것이며, 이것은 누구라도 충분히 좋게 바꾸고 변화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거울을 한번 보세요. 만일 이것이 알려드리는 것과 같다면 이제 곧 여러분들은 충분한 부를 누리게 되실 것입니다. 하지만 혹시 이것과 다르다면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꼭 하시고 사세요. 분명 얼마인가 여러분의 삶이 달라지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느끼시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눈썹과 법령을 보면 그 사람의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납니다. 여러분, 관상은 지금껏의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것이 드러나는 것이고, 또한 이것을 통해 향후 여러분의 삶을 모두 예측할 수 있는 학문입니다. 네, 과연 이 사람이 운을 얻을 사람인지 그렇지 못할 사람인지를 정확하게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먼저 눈썹을 보세요. 그리고 이 눈썹을 그림처럼 3등분으로 나누어 보십시오. 이 중 눈썹의 앞부분, 즉 초미가 진한 사람은 무조건 큰 재물복을 얻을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곳이 흐리거나 약한 사람은 들어오는 운을 감당을 하지 못해 큰 실패를 하게 되고, 이로 인해 말년을 아주 힘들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여러분의 눈썹은 어떠신가요? 하여 사람을 만나실 때도 이 초미 부분이 약하거나 흐린 사람은 가능한 피하는 것이 좋으며, 여러분 역시 화장을 하실 때 이곳을 조금 진하게 하시는 것이 필수적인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입과 인중을 둘러싼 법령을 한번 보십시오. 네, 이곳입니다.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팔자주름이 바로 법령입니다. 이것이 평소에는 평탄하고 보이지 않지만 웃을 때마다 넓게 주름이 지는 사람은 말년에 무조건 큰 재물복을 누릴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곳 인중은 여러분의 재물창고이고, 이곳이 넓고 평탄한 사람은 큰 재물복을 가진 사람이라 지금 비록 아무리 가난해도 나중에 큰 재복을 얻을 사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법령은 이분처럼 편안하게 웃을 때 잘 만들어지게 됩니다.
여러분도 평소에 항상 자주 웃으시도록 하세요. 뭐든 보고 부드럽게 웃는 습관 꼭 가져보십시오. 네, 그래야 여러분은 말년에 돈 걱정 없이 살게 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여러분의 저녁을 보십시오. 모든 것이 다 드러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은 될 사람은 자신을 반성하고 안 될 사람은 타인을 반성시킨다고 하셨습니다. 네, 매일매일 자신을 돌아보는 사람은 무조건 큰 번영, 즉 부유로움을 얻을 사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여 일일 삼성이라는 말도 있는 거예요. 네, 반성이 없는 사람은 절대 발전을 할 수 없는 사람이며 늘 항상 똑같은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이 반성은 바로 습관이고 버릇입니다. 항상 저녁에 시간을 내어 오늘 하루의 실수를 돌아보시고 내일은 절대 이런 실수하지 말아야지, 절대 이런 잘못 다시는 되풀이하지 말아야지 라고 반성하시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네, 이것을 하시면 여러분은 분명 큰 부를 누릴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100일만 한번 해보세요. 이 습관이 분명히 몸에 배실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하지 않으시면 누구라도 말년복을 얻기가 참 어려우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을 보십시오. 모든 것이 다 드러납니다. 여러분, 우리 상학에서는 마음에 화가 있는 사람은 눈과 이마에 탁함이 어리게 되고 또한 이런 사람은 절대 어떠한 운도 얻을 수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네, 이 화는 바로 마음에 담겨져 있으며 이것의 유무에 따라 세상이 아름다워 보이기도 하고 또 즐거워 보이기도 하며 그리고 불만족스러워 보이기도 하고 또 짜증이 나는 곳으로 보이기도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꼭 마음의 화는 버리세요. 이것은 여러분의 미래를 불행하게 만드는 절대로 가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럴 수도 있겠지, 그 사람도 그럴 만한 사정이 있겠지라는 편안한 마음이 바로 여러분의 미래 운을 만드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의 여유로움이에요. 여러분, 항상 남에게 조금 양보하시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분명 이런 여러분에게는 큰 말년복이 내려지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 여러분의 친구분들을 보십시오. 모든 것을 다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자주 만나시는 친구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분들 중에 과연 몇 분이나 재물적인 풍요로움을 누리고 계시는 분들이신가요? 만일 반 이상이 그런 분이시라면 분명 여러분은 조만간 큰 운을 얻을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이 없으시다면 여러분은 앞으로도 운을 얻기가 참 어려우실 거예요. 여러분, 이 운은 전염이 됩니다. 또한 번영할 사람을 만나시고 나면 늘 뭔가 깨달음을 하나씩 얻게 되실 거예요. 맞습니다. 그들은 늘 자신들만의 규칙이 있으며 또 원칙이 있으니까요. 여러분, 어리실 적 공부하시기 싫으셨죠? 노는 것이 더 재미가 있으셨죠? 하지만 여러분, 그 결과는 어땠나요? 여러분, 이렇듯이 늘 발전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을 곁에 두시려고 하세요. 네, 정말 친구 따라 강남 갑니다. 여러분, 이 말 절대 허튼 말 아니에요. 다섯 번째로 여러분, 여러분의 의복을 보세요.
모든 것을 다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운을 얻을 사람들은 절대 흐트러진 옷차림을 하지 않습니다. 하여 우리 조상님들도 항상 사람을 만날 때는 의관을 정제하라고 말씀을 하셨고, 또한 현대 에티켓 교육에서도 가장 중요시하는 것이 바로 옷을 제대로 입고 바르게 입는 방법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비싼 옷, 고급스러운 옷, 또 정장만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맞습니다. 자신이 처해 있는 상황에 맞게 최대한 단정하게, 정갈하게, 또 정성스럽게 입으셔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풍수에서 옷은 운을 만드는 최고의 도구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옷을 함부로 입는 사람은 앞으로 운이 나빠질 사람인 거예요. 여섯 번째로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분들의 얼굴을 보세요. 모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운을 가장 쉽게 잘 느끼는 사람은 바로 여러분의 가족분들입니다. 네, 여러분을 가장 곁에서 늘 지켜보는 사람이 가족들이니까요. 맞습니다. 그들의 얼굴에서 행복함과 편안함, 즐거움이 보인다면 지금 여러분이 아무리 가난하고 힘들어도 반드시 큰 부유로움을 얻게 된다는 것이며, 또한 그들의 얼굴에서 불쾌함과 고통이 보인다면 앞으로의 여러분의 삶은 반드시 힘들어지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만일 여러분을 피한다면 여러분은 조만간 큰 몰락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가족분들을 함부로 하지 마세요. 이 가족분들은 여러분의 머리이며 팔이며 또 다리입니다. 네, 가족 간에 화목이 없는 가정에 운이 들어오는 경우는 절대로 없습니다. 여러분, 항상 가족들을 즐겁게 행복하게 해주려고 노력하세요. 그래야 여러분의 말년운이 좋아지게 됩니다. 일곱 번째로 여러분, 여러분은 과연 조상복을 얼마나 가지고 계신 분들이신가요? 여러분, 우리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복은 바로 조상복입니다. 네, 여러분은 과연 얼마나 조상복을 얻을 사람일까요? 먼저 여러분들은 얼마나 부모님께 죄수하고 계시나요? 그리고 또 얼마나 부모님께 감사하고 계시나요? 네, 우리 풍수학에서는 동기감응이라고 하여서 조상이 불편하면 반드시 그 후손은 불편하게 힘들게 살며, 또한 조상이 편하고 행복하면 그 후손은 반드시 큰 행복을 누리고 번영을 누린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조상은 아버님이며 어머님이며 또 장모님이며 또 장인인 거예요. 네, 그분들의 행복과 편안함이 바로 여러분의 미래 운이라는 것이죠. 맞습니다. 부모님들은 항상 여러분의 마음을 받는 분들이에요. 여러분, 항상 그분들에게 감사해 하시고 더 잘해드리지 못한 것을 늘 미안해 하세요. 그리하면 여러분의 미래는 무조건 행복하실 것이고 그 어떤 불행도 겪지 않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미래 번영을 얻는 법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